이란 남서부 광활한 자그로스 산맥의 골짜기마다 오랜 역사를 간직한 한 부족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마마사니족, 루어족의 하위 집단으로 수백 년 동안 유목 생활을 이어온 민족입니다. 마마사니족은 주로 파르스주와 코길루의 부예르 아마드 주 일대에 정착하거나 계절에 따라 산과 들을 오가며 살아왔습니다. 양과 염소를 기르며 목축을 기반으로 한 삶을 유지했고, 여성들은 아름다운 카펫과 직물을 짜며 전통을 이어왔습니다. 마마사니족의 거의 전부는 시아파 이슬람을 믿습니다. 그러나 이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을 기회가 거의 없었습니다. 성경이 페르시아어로 존재하지만 그들의 모국어인 로리어 방언으로 된 자료는 부족합니다. 마마사니족 안에는 알려진 그리스도인조차 거의 없으며 복음을 접할 길이 막혀 있습니다. 이들에게 성경 번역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콘텐츠들이 생겨나고 페르시아어를 사용하는 제자들이 일어나 마마사니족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마마사니족이 느끼는 영혼의 목마름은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로 말미암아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된다는 진리에 눈을 뜨게 되기를 기도합시다.
모자비트 베르베르족은 알제리 사하라 사막의 북쪽 그아르다이아입니다. 이들 부족은 천팔백팔십이 년 프랑스 알제리에 합병되었으며 이바디파 무슬림으로 전통신앙에 매우 충실합니다. 그들은 금욕적이고 공동체 중심의 삶을 강조하며 종교 지도자의 권위 아래 사회 질서를 유지합니다. 모자비트족의 삶의 중심은 무자브 계곡입니다. 사막 한가운데 자리한 이 계곡은 오아시스의 물줄기 덕분에 사람들이 정착할 수 있었고 그 위에 도시들이 세워졌습니다. 각 마을은 요새 같은 모스크를 중심으로 원형 형태의 집들이 지어져 있습니다. 여성들은 얼굴을 가리는 전통 베일을 착용하고 공동체는 외부인과의 교류를 철저히 제한합니다. 이러한 문화적 특징은 그들의 강한 정체성과 함께 외부 세계와의 경계를 더욱 뚜렷하게 보여줍니다. 오늘날까지 모자비트어로 된 성경은 존재하지 않으며 공동체 내에 알려진 기독교 신자도 없습니다. 외부 세계와 단절된 그들의 폐쇄성은 새로운 신앙의 메시지가 전해지는 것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모자비트어로 성경이 번역되고 복음 자료가 만들어져 전해지도록 기도합시다. 현대화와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일부 젊은 세대는 알제리의 대도시와 해외로 이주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와 해외에 흩어진 모자비트 디아스포라를 통해 복음의 통로가 열리도록 기도합시다.
선교란 인간의 아이디어나 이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명령 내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선교입니다. 따라서 선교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분 내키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조건 없이 해야 합니다. 또 하기 싫으면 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선교는 반드시 해야 합니다. 세계 선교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헌신된 사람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 선교를 해야 된다. 다 선교사로 가야 된다고. 그러나 내 자식은 안 된다고. 누가 선교사로 가야 합니까? 누가 목사가 되어야 합니까? 여러분, 안디옥 교회에서 가장 소중한 바나바와 사울을 내놨다는 사실이 선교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만약에 한국의 선교사들이 시시한 사람이 왔더라면 한국이 변했겠습니까? 그 당시에 한국은 어떤 한국이었습니까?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거기에 남아있으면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 사람, 얼마든지 존경받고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부름을 받고 자기의 위치를 다 포기하고 가서 평생을 고생하고 한 생애를 마쳤기 때문에 선교의 장은 열렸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헌신이요 선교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것을 바쳐야 합니다. 시시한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쓰다 남은 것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내 생에 가장 중요한 핵심을 드리는 것입니다. 정말 선교를 하고 싶습니까? 포기할 수 없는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 제일 좋은 것을 내놔야 합니다. 그것이 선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설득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방법을 내려놓으십시오. 주님 어떤 명령을 내리시든지 우리는 순종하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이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For God so loved the world, come on, that he gave his only Son, and whosoever believes will not perish, they shall have eternal life. We believe it, God. I shall hold to the cross. I shall hold to God alone, for his love has salvaged me, for his love has set me free. For God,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Son, and whosoever believes will not perish, they shall have eternal life. Hallelujah. Hallelujah. I shall wait upon the Lord. I shall wait upon his word, and by his grace I am released, and by his grace I am redeemed. Oh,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Son, and whosoever believes will not perish, they shall have eternal life. Oh, you gave it all, Jesus. Oh, you gave it all on the cross. Oh, me, Lord. Whoa.
Come on, we sing. By His precious blood, I have been set free for the glory of Jesus' name. I surrender all now to Christ alone. In Jesus I am saved. By His precious blood, I have been set free for the glory of Jesus' name. I surrender all now to Christ alone. In Jesus I am saved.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His one and only Son. Whosoever believes will not perish, they shall have eternal life. Yes, they shall have eternal life.
내가 소망하는 아버지 나라, 내가 소망하는 아버지 나라, 주님 오시는 그날 완성되리. 우린 고대하네 주님 오시는 그날이. 마라나타.
비록 부족함과 슬픔 많아도 주를 알아갈 때 참 만족인데 우린 기대하네 주님 오시는 그날을. 마라나타.
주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 보게 되리. 모든 나라와 모든 열방이 주께 경배하는 그날을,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날, 모든 아픔 모든 눈물 모두 씻겨지리. 부활의 영광 이 땅에 이루어질 때 새 노래로 찬양하리라. 주를 향한 주를 위한 승리의 노래를 선포하리. 내가 소망하는 아버지 나라, 내가 소망하는 아버지 나라, 주님 오시는 그날 완성되리. 우린 고대하네 주님 오시는 그날을. 마라나타. 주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 보게 되리. 모든 나라와 모든 열방이 주께 경배하는 그날을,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날, 모든 아픔 모든 눈물 모두 씻겨지리.
부활의 영광 이 땅에 이루어질 때 새 노래로 찬양하리라. 승리의 노래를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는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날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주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날, 이 땅에서 있던 모든 아픔들과 모든 눈물들이 이 땅에 이루어질 때 새 노래로 찬양하리라.